어, 너무 많아. 안 먹어? 오. <laughs> 우와. 어떻게 할까? 어떻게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어, 너무 많아. <laughs> 어, 어디로 나와? 일로 나와. 놀랬어. 아이고, 놀랬어요. <laughs> 아이고, 놀랬죠, 개마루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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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배추. 들어가. 왜 못 들어가? <laughs> 왜 못 들어가? 바로 들어가. 어, 일문 들어가. 알지? 일문 들어가. 아, 종개들. 아, 율무, 그렇지. 오, 오! 어머, 벨라야, 무슨 일이야? <laughs> 벨라야, 저기로 나와. 벨라야, <laughs> 벨라야. 다들 못 들어가고 있어.
야, 계곡에서 그렇게 잘 놀더니 뭐야.
그니까 일본 들어가. 벨라 좀 알려줘, 저기로 나오라고.
벨라, 일로 와. 벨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일로 오면 나올 수 있어.
벨라야, 저쪽이야.
벨라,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여기.
옳지, 가. 벨라 가. 옳지. 왜 갑자기 막 수영을 못하는 <laughs> 개처럼. 옳지. 오. 일모 갖고 와. 일모 갖고 와. 또 이러고 있어, 진짜. 왜 이래, 진짜로. 누나 살려주세요. 메루메루 누나 살려주세요. 메루메루 누나 살려주세요. <laughs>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구해줘야지. 메루씨 누나 살려주세요. 메루메루. 메루메루 누나 살려주세요. <laughs> 째려보지 말고 구하러 들어와야지, 이놈아. 옳지. 옳지. <laughs> 기대가구만. 누나, 왜 다들 울기만 하고. 누나, 누나 구해줘. 배추 들어가지 마. 배추. 누나, 누나 구하러 와야지. 어? 누나야. 벨라, 부부부 이렇게 하려고 그러지. 부부부 하려고 그러지. 벨라, 벨라, 언니 구해줘. 벨라 언니 구해줘. 벨라 언니, 벨라 언니.
어떻게.
여름아, 여름아 언니한테. 여름이 이리.
바로 갈까? 개마루. 배추. 바로 벌, 야, 벌 잡아? 어머, 어머, 어머. 벌을 왜 잡아? 들어와, 율무. 율무야, 들어와. 율무, 율무, 들어와. 율무야. 별로 먹고 싶어? 여름이 <laughs> 다들 줘야 돼, 이제. 이제 다 줘야 돼. <laughs> 진짜 맛있게 먹는다. 발라, 발라, 발라.
다 좋아한다, 수박을.
당연하지. 그렇지. 마루, 마루. 옆모습 봐봐, 옆모습. <laughs> 개마루 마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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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 애기야. 숯 안에 고체 연료를 넣고 고체 연료에 불을 붙이고 토치로 5분에서 10분 정도 숯을 달궈주고 연기가 나면 뚜껑을 닫고 뚜껑에 저 바람구멍을 열어놓은 다음에 연기가 충분히 빠진 다음에 구우래.
다시.
3초 착화. 개마루씨, 뭐 하세요? 뜨끈해.
이게 된 거야?
잘 질렀다, 불.
<laughs> 벨라가 기대하는데.
떨어져.
어, 진짜 맛있다. 벨라. 좀 식혀서 줘야겠다. 건져내야겠다. 뜨거워. 따뜻하네. 개마루? 어, 온다. 응? 아이고, 버섯도 잘 먹네. 버섯도 잘 먹어요. 고기 냄새 나서. 아! 자, 바로. 여름이. 그래. 유모, 유모. 배추는 정말 물을 좋아해. 배추. 마루?
안 돼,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벨라, 벨라, 벨라야. 응. 까꿍. 벨라야. 누나 여기 있어. 율무. 율무야. 율무야, 위에를 봐. 율무야, 위에를 보라니까. <laughs> 그래, 배추처럼. 여름이처럼. 율무야. 율무야. 누나 여기 있네. 봐봐. 위에 봐봐. 율무야. 율무야. 율무야, 고개를 들어. 율무야, 고개를 들어. <laughs> 율무야. 율무야, 고개를 들어봐. 둘이 하는 짓이 똑같네. 율무야, 봐봐. 여기, 여기. 오, 도도도도도. 그렇지. <laughs> 불이 꺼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안 나오겠지? <laughs> 첫 캠핑이지?
응.
<laughs> 첫 캠핑 겁나 열악해.
<laughs> 생존 캠핑이야. 제가 지금 이걸 안 먹으면은 목숨이 간당간당 하걸랑요?
<laughs> 위태롭습니다. 졸려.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응, 졸려요. 불 꺼졌어.
응, 먹어봐. 우리가 엄마 못지않게 아빠 사랑도 많이 받고 자란 것 같아.
맞아.
엄마가 표현을
엄마가 훨씬 표현을 잘하고 많이 해가지고 아빠가 좀 묻혔어.
잘하긴 해서. 응, 응,
근데 생각해보면 항시 아빠가 우리 엄청 걱정하고.
응. 맨날 방 들여다보고.
맞아. 아빠의 사랑이다. 그것이. 엄마는 맨날 응, 공주님 일어나. <laughs>
확실히 이렇게 따라다녀 보니까 더 대단한 것 같아.
어. 내가?
응.
그런가?
이게 장난이 아니야. 대형견인데 5마리를 데리고 어디를 왔다 갔다 하는 게 혼자여도 피곤한데.
피곤하긴 한데. 좋다. 별 진짜 많아.
응. 별이 안주야.
맞아. 소스를 뿌리고.
방에 털 묻은 것 봐.
<laughs> 방에 털 묻었어? 그러네. <laughs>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됩니다. 네. 이게 이 칠리 소스가 킥이거든요. 맛있어.
어, 너무 귀여워.
<laughs> 일부 위에 앉아있어. 어, 너무 귀여워. 어, 이렇게 귀엽냐. 귀가 손바닥만. <laughs> 여름이 쳐다보는 것 봐. 시원하지? 여름이, 여름이 하우스, 하우스. 어이구. 됐어. 가자.
조심히 가슈.
조심히 가시고 고마웠어. 즐거웠어. 바이바이.
마베리들도 안녕.
어.